광주 지역에서 대형 복합 쇼핑몰 유치와 관련해 또다시 찬반 논란이 거세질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에 광주 지역의 한 시민단체가 대형 복합 쇼핑몰을 광주 지역에 유치하자면서 공식 활동에 나섰는데요. 이에 맞선 반대 여론도 결집되고 있습니다. 중소상인들을 중심으로 강한 반대 입장으로 맞서고 있는데, 이성각 기자가 이 찬반 내용을 정리했습니다.
광주지역 복합쇼핑몰 투자 계획은 지난 2015년 한 차례 무산된 바 있습니다. 신세계가 6천억 원을 투입해 특급 호텔과 면세점 등 복합시설을 짓기로 광주시와 협약까지 맺었지만 중소상인들의 반발에 정치권까지 가세하면서 결국 무산됐습니다. 이후 잠잠했던 복합쇼핑몰 유치 논란이 다시 불거지고 있습니다. 한 시민단체가 대형 쇼핑몰을 적극적으로 유치하자며 본격적인 활동에 나섰기 때문입니다. 이 단체는 전국 광역시 가운데 유일하게 광주에만 복합 쇼핑몰이 없다며 전남방직과 일신방직터에 쇼핑몰을 유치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소비자 선택권 확대에 목말라하는 시민들이 대형 복합 쇼핑몰을 찾아 하남으로, 대전으로, 광명으로 원정 쇼핑을 떠나고 있습니다.
대형 쇼핑몰 유치가 공론화되자 중소상인들을 중심으로 반대 여론도 결집되고 있습니다. 이들 단체들은 코로나19 장기화로 중소상인들이 힘겹게 버티고 있다며 공론화 자체에 대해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쇼핑몰 유치로 인한 지역상권 몰락 역시 불보듯 뻔하다는 겁니다.
복합 쇼핑몰 입점 반대 대책위를 꾸려 오랫동안 힘겹게 싸워왔다. 유통대기업의 이윤을 위해 시민의 일자리와 생존권을 희생해야 한다는 주장은 절대로 받아들일 수 없다.
복합 쇼핑몰 유치에 나선 단체는 대선 후보 캠프에 공약으로 제안하는 등 본격적인 활동을 예고하면서 찬반을 놓고 진통이 예상됩니다. KBS NEWS 이성각입니다.